안녕하세요. 친절한 경애씨입니다. 오늘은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욕실 청소를 좀 완벽하게 한번 해볼게요. 욕실 청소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, 좀 넉넉한 대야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과탄산소다, 그리고 청소하면 제일 중요한 게 솔이겠죠. 그래서 솔의 종류가 사실은 참 많아요. 그래서 솔을 구입할 때도 어떤 걸 살까 아마도 고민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. 사실 솔은 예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솔 같은 경우는 이 손잡이와 요 솔 모 사이가 차이가 벌어지면서 사용해보니까요, 굉장히 불편해요. 그리고 힘도 많이 들어가고. 그래서 솔을 구입할 때는 요렇게 요런 거 딱 맞는 거, 솔에 딱 맞고, 그리고 이왕이면 조금 큰 거, 그래야만 짧은 시간 안에 청소가 끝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수세미도 필요한데, 수세미가 보통은 이제 초록 수세미라고 하면 3M에서 나온 거, 그 연마제가 들어가 있는 그 수세미가 아니고, 요거는 그냥 부드러운 수세미예요. 그리고 요거는 자변기, 변기 닦을 때 제가 일회용 수세미를 사용해서 닦고 요 이는 그냥 버릴 거예요. 그리고 40도 이상의 물, 너무 이제 뜨겁지는 않아도 돼요. 오늘은 과탄산소다를 한 반 컵 정도를 사용할게요. 이렇게 일단 붓고, 그 다음에 이게 데워놓은 물을 그렇게 너무 팔팔 끓지 않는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. 만약에 오염도가 너무 심하다, 그럼 여기다가 주방세제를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지금 이제 요거 과탄산소다를 넣어서 이거 하면 이 물을 바닥에 이렇게 다 발라놓는 거예요. 이렇게 넉넉하게 이렇게. 지금 욕실이 다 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탄산소다와 그 약간의 세제를 푼 물을 이렇게 벽에다가 묻혀놓는 거야. 비누 거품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때들이 뿌옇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발라만 놓는 거예요. 이렇게 발라놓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. 이렇게 슬슬 발로만 놓으면 얘네들이 이제 불리면서 때가 다 녹는 거죠.
그리고 이런 벽 타일도 전체 한 군데도 빠짐없이 그냥 다 발라만 놓는 겁니다. 지금 과탄산소다를 지금 넉넉하게 벽이나 지금 전체에 다 발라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요 때들을 좀 불리려고 한 10분 정도 방치해 두었다가 다시 이제 이미 다 때가 녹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힘들이지 않고 그냥 수세미로 솔로 그냥 슬슬 문지르기만 하면, 헹구기만 하면 끝이니까요. 과탄산소다로 청소를 할 때는 마스크를 꼭 끼셔야 되거든요. 그 이유는 과탄산소다가 물과 만나게 되면 탄산 나트륨과 과산화수소가 나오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나오게 돼요. 그러면 그걸 우리가 호흡기로 마시게 되면 또 인체에 어떤 유해한 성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마스크 꼭 끼고 그리고 고무장갑 꼭 끼고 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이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방치해 두었는데요. 지금 이제 여기 묻어있는 이런 물 얼룩이라든가 물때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얼룩들이 다 지워지겠죠. 그러면 제가 솔로 슬슬슬슬 문지르면서 물을 뿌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여기까지 긴 시간 들이지 않고 짧은 시간에 청소가 끝났습니다. 요 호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니까 좀 너무 더러워서 또 그리고 너무 오래되었고 그래서 이걸 아예 교체했어요. 다른 교체하지 않는 댁들은 과탄산소다 풀어서 뜨거운 물에 담가놓으면 어지간한 때는 다 벗겨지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우리 보통 욕실 청소한다 그러면 마트에 가서 전용 세제 사가지고 오시죠. 어떤 걸 사야 될까 또 골라서 골라서 사가지고 오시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집처럼 이거 구매해가지고 어느 공간도 깨끗하게 한 공간도 청소를 한 통 다 쓸 때까지 청소가 안 됐다고 해요. 그야말로 쓰레기를 돈 주고 샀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런 것처럼 그야말로 욕실은 늘 깨끗하게 되어야 할 공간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자주 자주 하면 참 좋겠지만 이틀에 한 번씩 자주 할 때는 전용 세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주방 세제나 뭐 오래된 샴푸 같은 거 그런 걸 이용해서 청소를 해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너무 바빠서 정말 오랫동안 욕실 청소를 못했다, 곰팡이도 눈에 보이고 뭔가 좀 획기적인 청소가 필요하다, 그럴 때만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한 한 달에 한 번, 보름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우리 보통 그 베이킹소다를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. 무슨 만능세제인 것처럼. 근데 베이킹소다보다 과탄산소다가 세정력이 훨씬 좋습니다. 100배 정도 좋다고 해요. 베이킹소다는 저도 써봤지만 그렇게 효과가 많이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청소를 한다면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친절한 경애씨였습니다.